최순덕 할머니는 평생을 시골에서 사셨습니다. 그 흔한 퓨전 요리나 건강식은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순덕 할머니의 식탁은 늘 매콤한 고추장과 짭짤한 젓갈이 전부였습니다. 이게 밥이지. 맹탕 같은 걸 뭘 먹으라고 주니? 할머니의 유일한 식사 철학이었습니다. 하지만 칠십 년 고집은 할머니의 건강을 위협했습니다. 결국 심각한 영양 불균형으로 쓰러져 병원에 입원했고, 서울에서 요리를 전공하던 외동손녀 서연은 휴학계를 내고 급히 시골로 내려왔습니다. 할머니, 의사 선생님이 저염식 꼭 드시래요. 제가 특별히 닭가슴살 수프 만들었어요. 서연이 정성껏 만든 음식을 내밀었지만 할머니는 고개를 획 돌렸습니다. 저리 치워라. 너희 도시 것들은 다 싱겁고 맛이 없어. 나는 그냥 김치에 물 말아 먹을란다. 매 끼니가 전쟁이었습니다. 서연은 할머니의 거부에 상처받아 밤마다 눈물을 훔쳤지만 이대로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고집이 아닐 거야. 할머니 마음속에 문을 열어야 해. 서연은 할머니의 입맛을 바꾸는 대신 할머니의 기억을 되살리는 음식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서연은 낡은 마을 앨범과 수십 년 된 이웃 주민들을 찾아다니며 할머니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묻고 다녔습니다. 수소문 끝에 서연은 할머니가 가장 힘들었던 전쟁통에 어머니 서연의 증조할머니가 몰래 해주셨다는 특별한 장아찌 이야기를 전해들었습니다. 힘든 시절 산에서 뜯은 귀한 재료로 만들었던 그 장아찌는 할머니에게 유일한 위로이자 어머니의 사랑 그 자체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서연은 밤을 새워 재료를 다듬고 옛날 방식 그대로 그 특별한 장아찌를 재현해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서연은 아무 말 없이 완성된 장아찌를 할머니의 밥상 위에 올렸습니다. 할머니는 무심코 장아찌를 집어 한 입 넣었습니다. 입안에 퍼지는 잊고 있던 그 맛. 할머니는 수저를 놓더니 소리 없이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맛은, 이 맛은 우리 어메가 나 힘내라고 해주던 건데 이걸 네가 어떻게 알았니? 서연은 울고 있는 할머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할머니, 그 장아찌는 사랑의 맛이었잖아요. 할머니가 저 때문에 아프시면 저도 너무 아파요. 할머니가 좋아하는 그 맛은 제가 평생 만들어 드릴게요. 대신 저염식도 약이라고 생각하고 꼭 드셔주세요. 그날 이후 순덕 할머니의 식탁이 달라졌습니다. 고집은 온데간데없고 손녀가 주는 음식은 감사히 받았습니다. 할머니는 장아찌를 먹을 때마다 돌아가신 어머니와 자신을 위해 헌신하는 손녀의 사랑을 동시에 맛보았습니다.
두 사람의 식탁은 단순한 식사가 아닌 사랑과 이해로 가득 찬 힐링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할머니의 고집을 꺾은 것은 논리나 의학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가족의 사랑과 진심이 담긴 추억의 레시피였습니다. 때로는 가장 오래된 기억이 가장 강력한 치료제가 됩니다.